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오 학년 사회 교과서 칠십칠 쪽부터 칠십구 쪽 인문환경의 변화에 따라 달라진 국토의 모습을 살펴봅시다 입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 한번 확인해 보고 올게요. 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입니다. 인구, 도시, 산업, 교통이 서로 어떤 관련성을 가지고 국토를 변화시켰는지 알 수 있다. 자, 이제, 어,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한번 정리하는 단원입니다. 그래서 어, 인구 변화, 또 도시의 발달, 또 산업의 발달, 또 교통의 발달, 이런 것들이 서로 어떤 관련성을 가지고 또 서로 어떤 영향을 줘서 이렇게 각각의 것들이 변화하고 발전을 했는지를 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어, 좀 간단합니다. 어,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한번 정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교과서 칠십칠 쪽에 보면 어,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도가 나와 있어요. 어, 저번 그 영상에서도 한번 스쳐 지나간 적이 있는데, 자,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도 어떻습니까? 어, 그러니까 빨간 점이 찍힌 곳이 이제 인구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보면 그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쪽은 뭐 아주 진하게 이렇게 뭐 빈틈이 없죠. 빈틈없이 이렇게 빨간 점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산이나 울산이나 이쪽 창원 쪽, 경상남도 쪽, 해안 지역, 여기도 이제 빨간 점이 많고요. 대구도 있고요. 광주, 뭐 대전, 그리고 세종도 나와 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충청도, 어, 동북쪽, 이쪽 지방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전주일 거예요. 아마 전주. 그리고 뭐 제주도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인구 분포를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데, 교과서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활동자료 오와 육을 활용하라고 했어요. 활동자료 오는 우리나라의 주요 공업지역 분포도입니다. 얘를 겹쳐서 보면 인구 분포도와 우리나라 주요 공업지역을 이렇게 겹쳐보래요. 짠, 겹쳤더니 자, 어떠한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까? 밑에다 써볼까요? 여기다. 인구 분포와 공업지역의 발달에는 어떤 관계가 있냐? 어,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어요? 두 가지를 겹쳐보니까, 자, 공업지역에, 공업지역에 인구가 많다. 이걸 알 수 있죠. 그쵸? 이렇게 겹치지 않습니까? 공업지역과 인구가 이렇게, 네, 이렇게 많이 겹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우연이냐? 우연이 아니라 이거죠. 이게 다 이유가 있다. 겹치는 거. 여기도 이렇게. 그 다음에 활동자료 육. 우리나라의 교통도를 지도에 겹쳐보래요.
또 겹쳐보죠 뭐. 인구 분포도에다가 교통도를 딱 하고 겹쳐놓으니까 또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여러분? 네, 이렇게 교통이 발달한 곳에 또 사람이 많이 모여 살 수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공항이랑 항구가 있는 곳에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여기도 이렇게, 그쵸? 여기도 이렇게, 또 이런 부분 공항 있죠? 여기도 공항 있고. 자, 인구 분포와 교통의 발달도 어떤 관계가 있냐면, 자, 교통이 발달한 곳에 인구가 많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활동자료 오, 육을 겹친 국토의 모습을 보고 인구, 도시, 산업, 교통 간의 발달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마지막 질문에 우리가 대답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다 겹쳐볼까요? 네. 그러니까 인구가 많은 지역과 또 교통이 발달한 지역, 또 산업이 발달한 지역이 비슷하게 겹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즉, 교통이 발전한 곳에, 교통이 발전한 곳에 이제 산업이 발전이 되고요. 그죠? 산업이 발전이 되면 사람들이 몰려오지 않겠습니까? 인구가 증가합니다. 그죠? 또 인구가 증가하면 또 어떻게 돼요? 사람들을 이제 원활하게 여기저기 왔다 갔다를 시켜야 되니까 그 교통이 발전하는 거예요. 또 교통이 발전하면 또 산업이 발전하고, 그럼 또 인구가 증가하고, 그죠? 그럼 결국엔 이것을 통틀어서 뭐가 발전이 되냐면 하나의 도시가 발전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서로 이게 연관이 있는 거예요. 뭐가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나 뭐 이거를 이렇게 따지는 거는 좀 힘들고, 그러니까 교통이 발전을 해요. 또는 뭐 어떠한 이유에 있어서 어떤 산업이 발전을 해요. 그럼 그 산업을 발전을 맞추기 위해서 교통이 발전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또 인구가 유입이 되고, 그러면 또 인구가 유입이 되니까 또 산업이 발전을 하고, 또 그럼 산업의 발전을 뒷받침을 하기 위해서 또 교통이 발전을 하고, 아니면 어떤 산업이 있는데 교통을 발전시키니까 그 산업이 발전이 되고, 그 산업이 발전이 되니까 또 인구가 들어오고, 이렇게 서로 그물망처럼 이렇게 얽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칠십팔 쪽에서 정리를 하면, 자, 우리나라는 인구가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교통망이 발달을 했다. 인구, 인구가 많으면 교통이 발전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교통의 발전으로 지역 간 인구가 증가했다. 그러면 또 신속한 물자 이동이 가능해져서 산업이 발달을 합니다. 원활한 원료 공급과 산업의 발달. 그러면 또 산업이 발달하면 도시에 일자리가 집중이 되고, 도시에 일자리가 집중이 되면 또 인구가 또 증가하고, 그리고 산업이 발전하다 보면 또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또 도시가 발전이 되다 보면 사람이 많이 사니까 그 사람들을 편리하게 해주기 위해서 또 교통이 발전이 되고, 이렇게 서로 서로가 인구와 산업과 교통과 도시는 어느 하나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얽히고 설켜서 발전을 한다. 그러면 다시 그림으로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보면, 뭐 예를 들어 어떤 마을이 있는데 여기 어떤 공장이 하나 세워졌어요. 공장이 하나 세워졌어요. 뭐 이렇게 가까운 바닷가였다고 합시다. 바다예요, 바다. 공장이 하나 세워졌어요. 어떤 산업이 생겼죠. 뭐 산업이 생겼는데 예를 들어 철강 산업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공장을 돌려야 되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네, 노동력, 인구가 필요하죠, 인구. 그죠? 그럼 인구가 들어오면 공장은 또 이렇게 늘어날 것이고, 그죠? 자, 공장이 늘어나면 이제 또 뭐가 필요해요? 이 공장의 물건이나 원자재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쵸, 뭐 항구라든지 도로가 생기게 되겠죠? 이렇게 도로. 도로가 생깁니다. 그죠? 그러면 즉, 교통이 발달이 된 거예요. 교통, 산업, 인구, 교통. 자, 교통이 발달하니까 이제 또 다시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또 이렇게 오죠. 아, 이게 살기 좋은 곳이구나. 일자리 많은 곳이구나. 정말 집도 생겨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집도 생겨서 또 인구가 늘어납니다. 그럼 이 늘어난 인구에 따라서 또 주변에 뭐 상가도 생기고 여러 가지 시설들이 막 생기겠죠. 막 생겨요. 이렇게. 번쩍번쩍 생깁니다. 그죠? 아, 그래. 너희들 출퇴근해. 또 도로도 생기고. 그죠? 와, 출퇴근한다. 그러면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 그래? 우리 다닐 수 있어? 그럼 우리도 여기 취직할래. 또 인구가 유입이 되고. 그러면 또 이렇게 더 커지는 거죠. 이렇게. 점점 커져서 뭐가 된다? 도시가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인구나, 그러니까 산업과 교통과 인구의 발달, 그리고 도시의 발달이 이렇게 서로 관련이 있다. 마치 이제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 기룡샘TV 기룡샘티비의 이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원래는 공부를 디질하게 안 했는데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부를 했어요. 근데 공부를 했더니 엄마한테 칭찬을 받네요. 그죠? 엄마한테 칭찬을 받네. 엄마한테 칭찬을 받았어. 그죠? 근데 기분이 좋아졌어요. 기분이 좋아졌어. 기분이 좋아지니까 친구들이랑 사이가 좋아졌어. 친구들이랑 사이가 좋아짐. 친구들이랑 사이가 좋아지고 또 내가 짝사랑하던 여학생 또는 남학생이 나한테 와, 너 공부 열심히 하는구나. 멋있다. 이렇게 막 사이가 좋아졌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또, 아, 공부를 하니까 기분 좋은 일이 많구나. 그래서 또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또 공부를 또 했더니 또 엄마한테 칭찬받고 기분 좋아지고 친구들이랑 사이가 좋아지고 또 공부를 또 열심히 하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똑똑해지고, 그죠? 똑똑해집니다. 똑똑해지면 또 인기가 또 많아져요. 인기가 많아져. 인기가 많아지니까 또 친구들이랑 사이가 좋아지죠. 그럼 또, 아, 난 또 공부를 해야겠구나. 즉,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룡쌤 티비로 공부를 하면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생긴다. 네, 이런 거랑 비슷한 겁니다, 여러분. 네, 그럼 다음을 넘어가서 자, 칠십구 쪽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이 알맞는 것에 빈칸에 끌어다 넣으세요. 일정한 지역에 사는 사람의 수, 이걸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인구라고 하고요. 어, 이거 잘 가네요. 이렇게 쭉쭉. 인구. 네. 어, 너무 느린데, 이 친구. 인구가 많이 모여있고 정치, 경제, 사회 활동의 중심이 되는 장소. 어디예요? 도시. 네, 쭉쭉 갑니다. 네, 그 다음 도로, 철도, 항구, 공항 등을 나타낸 지도 뭐라고 해요, 우리가? 교통도. 여러분 교과서를 보고 똑같이 하셔야 돼요. 이렇게 쭉쭉 그으셔야 됩니다. 어, 음악이 굉장히 웅장하죠? 자, 사람들이 어디에 얼마나 모여 살고 있는가를 나타낸 것. 인구 분포. 마지막, 통학, 통근 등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할 때 활동하는 범위, 생활권. 빨리 가. 빨리 가.
네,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시간 이제 인구, 산업, 그다음에 도시, 교통 서로 어떤 영향을 주고받고 또 어떻게 발전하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은 이제 일 단원을 모든 것을 마무리하는 단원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들 잘 한번 다시 생, 살펴보시고요. 혹시라도 어, 이번 시-, 지금까지 공부한 게 이제 잘 기억이 나지 않거나 또다시 공부하고 싶다고 하면 어, 선생님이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보고 다시 한번 공부하시면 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일 단원 공부 어, 까먹지 않게 집에서 공부 스스로 열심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팔십 쪽에서 팔십오 쪽인가요? 여기까지의 이제 마무리는, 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뭐 교과서를 찾아보든지 선생님 영상을 찾아보든지 해서 스스로 한번 해보는, 어, 시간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